누가 여기에 흙을 쏟았을까? 당연히 귀염둥이 겨울이 짓이겠지. 겨울이는 이제 완전한 성묘가 되었다. 팔월달 생일로 겨울이는 세 살이 되었다. 여전히 노는 걸 제일 좋아한다. 도로시 정기검진을 받으러 왔다. 다행히도 신장 수치가 좋아졌다. 수액의 양을 이제 하루에 백팔십 밀리리터로 줄이기로 했다. 오랜만에 병원에 다녀왔기에 겨울이가 매우 궁금해한다. 겨울이도 스케일링 받아야 하는데 언제 하지? 여름 털갈이의 계절이 왔다. 양털 수준으로 빗어도 빗어도 털이 계속 나온다. 그만하고 싶다고 겨울이가 화가 많이 났다. 도로시는 털을 빗어줬음에도 불구하고 헤어볼 전쟁이 끝도 없이 일어났다. 여름이라 입맛이 없어서 가지소바를 만들려고 한다. 가지의 물컹한 식감을 잡으면서도 맛있게 만들 수 있다. 가지를 자르고 칼집을 내주고 올리브유를 발라준다. 그리고 오븐에 바삭하게 구워주면 끝! 청양고추와 쭈유를 넣고 물을 부어주면 된다. 냉장고에 하루 숙성시키고 내일 먹어야지. 너무 더워서 고양이들이 늘어져 있다. 퇴근 후에 바로 에어컨을 틀어준다. 어제 만든 가지소바 맛있게 먹기. 맛있었다. 사료를 힐스 제트디로 바꾼 뒤로 도로시의 컨디션이 정말 좋아졌다. 구토도 hairball 외에는 잘하지 않는 요즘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놀이하는 시간이 늘었다. 여전히 겨울이를 때리고 괴롭히는 시간도 가끔 있지만 겨울이랑 새벽에 우다다를 할 정도로 컨디션이 좋아졌고 집사는 잠을 깊게 못 잔다. 그래도 병원 잘 안 가고 건강하니 이게 더 좋은 거 아니겠어? 오늘도 즐겁게 놀면 됩니다. 도로시님. 착하게 기다린 겨울이도 이제 놀아볼까요? 항상 생각하지만 겨울이가 착해서 정말 다행이다.
열심히 놀고 소파에 늘어진 겨울이. 착하고 다정하고 귀여운 겨울이. 행복하게 지내렴. 아침부터 더워 죽겠는데 둘 다 내 옆에 달라붙어서 잔다. 귀엽지만 더워서 잘 수가 없다. 일어나서 도로시 케어부터 시작한다. 필건으로 약 먹는 건 이제 아무것도 아니게 되었다. 아침 저녁 두 번씩 약을 먹다 보니 익숙해진 거지요. 아침 저녁으로 수액을 맞는 것도 익숙해졌다. 수액 맞을 때 표정이 궁금해서 촬영을 해봤다. 오묘한 표정을 짓고 있네. 오늘도 잘했어, 도로시. 다음으로는 고양이 화장실 정리 시간이다. 항상 겨울이가 함께한다. 화장실 깔끔도에 민감하시다, 우리 겨울이. 도로시도 있었네. 엉망진창 급식기를 정리한다. 미식가들이라서 같은 사료인데도 골라 먹는다. 굳이 정리한 사료를 왜 먹는 거니? 오늘의 메뉴는 열무 비빔밥. 더워서 입맛 없을 때 먹으면 괜찮은 식단이다. 열무의 아삭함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든다. 고추장, 알룰로스, 참기름, 깨를 넣으면 완성이다. 그리고 중요한 계란 후라이를 꼭 넣어줘야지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더워도 최대한 고양이들과 많이 놀아주려고 노력한다. 특히 겨울이는 놀아달라고 계속 따라다니며 운다. 그래서 매일 규칙적으로 놀이 시간을 가져야만 한다.
도로시는 컨디션이 괜찮으면 스스로 놀이에 참여한다. 같이 노는 겨울이가 밉긴 하지만 많이 봐주려고 한다. 둘이 놀이 성향이 달라서 따로 놀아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늘어져서 쉰다. 도로시는 항상 표정으로 말을 대신한다. 너무 웃겨. 잘 산 템 중에 하나 바로 대왕 캣닙 사탕. 매일 빠짐없이 캣닙을 껴안고 노는 겨울이. 씹어먹기도 하고 몸을 비비기도 한다. 그러다가 도로시에게 눈으로 욕을 들으면서 정신교육을 받는다. 착한 겨울이는 영원한 서열 이 위다. 고양이들이 잘 지내니 나도 외출하는 게 좀 늘긴 했다. 행복하렴. 오늘은 나에게 중대한 날이다. 바로 소파를 바꾸는 날이기 때문이다. 생일 선물로 받아서 육 년간 잘 사용했는데 왜 벌써 바꾸냐면 도로시가 소파에 여러 번 사료토를 했고 무엇보다 겨울이가 오줌을 두 번이나 싸버렸다. 섬유 퍼퓸으로도 해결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많이. 방수천이 아니라서 회생 불가. 오줌 싸게 겨울이 반성 좀 해라. 새 소파에도 오줌 싸면 정말 많이 혼난다. 알겠어? 스크래처 자국들도 이젠 안녕. 조립해서 잘 사용했었는데 아쉽지만 보내줘야겠다. 소파 없는 거실은 정말 넓은 것 같다. 잘 가렴. 텅 빈 마루와 겨울이가 정말 잘 어울린다. 새 소파가 왔습니다. 현대 리바트 제품을 구매했다. 나는 패브릭 소파에서 벗어날 수 없어. 어디 구경 좀 해볼까? 패브릭 소파지만 방수천이니까 괜찮겠지?
예전보다 좀 더 귀여운 디자인으로 마치 우리 겨울이 같은 색이다. 크기도 더 작고 소파끼리 조립하는 것도 간단해서 좋다. 집 느낌이 달라진 게 보이시나요? 똥보가 숨기엔 어렵겠는걸? 이렇게 소파를 바꾸게 되었습니다. 겨울, 이번에는 오줌 안 싸기로 약속하자. 그리고 어차피 소파는 도로시 거.